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로마서 12장 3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오늘은 예배자의 삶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로마서 12장부터 이제 복음의 이론을 뛰어넘은 삶의 실전적인 부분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로마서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중요한 적용의 원리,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합당한 예배를 너희 삶 가운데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시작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합당한 예배로 드리면서 사느냐라는 것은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분별하라라는 것입니다. 분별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다시 말해서 이전에는 나의 욕심대로, 나의 가치대로, 나의 생각대로 결정하고 선택했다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여러분의 뜻이 아니라, 여러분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할 것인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coughs> 생각하고 그것에 의해서 결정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그런 생각의 원리를, 기준을 가지고 늘 살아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 다른 복음의 중요한 말씀이 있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동시에 우리 마음속에 떠올리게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 로마서 12장 말씀은 마찬가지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지금부터 우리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강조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요, 우리가 기도회 때도 나눈 말씀인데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독특한 배경 속에서 나온 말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만 단독으로 띄어서 암송하고 묵상하기를 좋아하지만 이게 어떤 상황과 문맥 속에서 이야기가 나왔는지를 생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왜 했는가라는 거예요. 왜 했는가? 이 2장의 20절 전에 일어나는 일들은 어떤 일들이었나? 바울이 함께 동행했던 디도를 할례를 시키지 않습니다. 바울이 할례를 시키지 않아요. 디도를 할례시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유대주의자들에게 말이 많습니다. 또 이 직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다가 유대주의자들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그 자리를 도망갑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된 베드로가 유대주의자들을 의식해서 그 자리를 피해요. 바울이 그를 질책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여러분의 과거와 여러분의 출신과 여러분의 이전에 어떻게 살았는지가 왜 중요하냐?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가 정말 중요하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출발해야 된다. 자꾸 과거에 얽매이지 말아라. 여러분 출신에 얽매이지 말아라. 여러분 전진하는 신앙 가지십시오. 여러분의 간증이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갱신하는 그런 신앙 가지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의 간증하라 그러면 보통 어떻게 간증하냐면 예전에 내가 어떻게 했고 예전에 내가 어떻게 했고 이런 식으로 간증을 합니다. 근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뢰하고 있는지를 간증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2장 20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 또는 오늘 로마서 12장이 담고 있는 복음의 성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별하면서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항상 물으시면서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결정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물으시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날마다 우리 삶 속에서는 선택의 순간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원받은 성도들이라도 잘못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잘못된 선택조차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아무거나 선택해도 되겠네. 무책임하게 아무거나 선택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떠한 길에서도 하나님 기르시고 양육하시는 방법으로 선택하시지만 우리에게 달려있는 책임은 분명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완전하지 않아서 때로는 잘못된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놓고 아무거나 선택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물으며 찾아가는 일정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이 예배자의 삶, 나의 삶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이 예배자의 삶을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종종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요, 유튜브를 송출하면서 저희 설교 말씀 또 우리 전사님의 말씀을 요약해서 1분짜리 쇼츠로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지금 구독자가 199명입니다. 제가 약간 그런 강박이 있거든요. 9, 7 이런 거 못 봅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중에 안 하신 분은 꼭 하세요. 제가 내내 불편합니다. 네. 그런데 제가 어느 날 그런 쇼츠를 올렸어요. 설교 중에 우리 신앙의 삶이 이곳 이 예배당에서의 삶이 아니라 우리 예배당 바깥에서의 우리의 삶이 신앙생활이다. 우리의 필드는 예배당 바깥, 우리의 삶의 터전이다. 여기는 라커룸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에 모여서 작전회의하고 다시 한번 고치시키면서 우리의 필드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탈교의 신앙을 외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저보고 포스트 모더니즘 설교자라고.
네, 이해는 됩니다. 좀 정정하려고 합니다. 바깥에 나가서 우리 삶의 터전에서 드리는 우리의 신앙의 삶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못지않게 예배당에서의 예배자의 모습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균형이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근데 왜 제가 그렇게 얘기했냐면 우리는 균형이 너무 예배당 안에서의 신앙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로마서는 순서를 어떻게 가져가고 있느냐, 교회 안에서 어떻게 예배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는 것, 여기서 먼저 출발해야 될 것을 로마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제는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이 전제까지 설명하기에는 너무 설교가 길어집니다. 모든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은사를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 전제가 항상 있어야 돼요. 은사는요, 구원받은 사람들 한해서 기도원이나 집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졸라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은사는 성령의 내주하심과 함께 동일하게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값없이 선물로 주시는 게 은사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셔서 부르신 용도에 따라서 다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내고 있는 성도들로 말미암아 구성된 이 공동체는 어느 특정한 사람들에 한해서 헌신과 섬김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맡은 자리에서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대로 섬기고 있는 교회다. 이것이 건강하고 복음대로 사는 공동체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전 우리 교회를 떠올립니다. 예전 우리 교회는 참 아름다웠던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하나 이상의 직분을 감당하시면서 많은 일들을 맡으셨는지 제가 어린 눈에 봐서도 참 대단한 성도님들이었습니다. 네, 대단한 성도님들이었어요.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지금 내가 사역자의 삶을 살고 있는데도 참 그렇게는 감당하기 힘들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헌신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네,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특정한 사람들이 특정한 사람들만 직분을 감당하고 다른 일들을 맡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각자 자기의 은사대로 각자의 자리에서 섬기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는 아무것도 맡고 있지 않다. 다시 말해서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를 활용하고 있지 않다 라고 질문했을 때 좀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고 있습니까? 라는 이 대질문에 여러분 제대로 응답하지 못하시는 겁니다. 네. 교회가 점점 더 전문화돼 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전문화돼 가고 있어서 <coughs> 전문 사역자들, 그러니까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는 전문 사역자들만 어떤 특정한 일들을 맡아서 하는 일들 하는 것이 교회 사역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의 사역은요, 우리가 각자 다 맡겨진 직분과 은사를 가지고 각 몸의 지체대로 각자의 자리에서 작던 크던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교회가 어렵습니다. 제가 이 총회 게시판, 저희 교단 총회 게시판을 볼 때마다 이 구인구직란이 있어요. 보면 작년부터 전도사를 구했던 교회들은 아직도 전도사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사를 아무리 구해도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전도사를 하려는 사람도 줄었고 또 신학생들 중에 전도사로 헌신하려고 하는 젊은이들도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곧 이것이 저에게는 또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가 그럼 절망적이냐? 꼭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한국교회에 전문화되어 있는, 그러니까 맡겨진 사람들, 특정한 사람들에 한해서 이 행해지고 있는 이 교역 사역의 문제들을 각 사람인들이 각 자리에서 나누어서 짊어지고 가야 되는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러니까요, 여러분이 꼭 여러분 삶을 지켜보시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시고 그 은사대로 내가 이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지 꼭 물어보시면서, 그렇지 않으신다면 앞으로는 이 은사를 활용하시면서 이 공동체를 섬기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은사를 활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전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여러분, 이것을요, 저는 좋은 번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국어 성경에는요, 마치 이 3절의 말씀이 어떻게 들리냐면 각 사람마다 깜냥이라는 게 있어요. 분수를 알고 그 깜냥대로 섬겨야 돼 로 보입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만 봐도 그런 뉘앙스 아닙니다. 원어 성경은 더 맞겠죠. 자, 이것을 제가 원어에 맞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풀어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라는 표현을 좀 우리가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다시 말해서 여기도 분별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 중요한 적용의 원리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복음의 렌즈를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의 렌즈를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복음의 렌즈를 가지고 내 자신을 들여다보며 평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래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자신을 비춰봐서 여러분의 기준을 너무 높게 잡지 말라. 뭔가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무언가를 다 맡아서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은사를 강조하고 있는 성경의 원리들은 다 동일합니다. 각자 맡긴, 하나님께서 맡긴 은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 특히 이 은사를 강조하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생각하기 일쑤냐면 자기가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맡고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 아니면 무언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 중요한 일을 맡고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 이상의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도맡아서 모든 자리에서 리더의 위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것도 제일 잘해야 되고 저것도 제일 잘해야 돼. 내가 이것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우위에 있고 다른 것도 다 모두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 나눠주신 은사들은요, 각자 자리에서 가장 빛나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내가 굉장히 뭔가 월등한 존재인지, 내가 모든 사람들보다 더 나은 존재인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것은요, 믿음의 기준대로 생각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기준으로 너희가 생각해야 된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 믿음의 깜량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너희가 각 사람 안에서 너희에게 각각 맡겨주신 역할들이 있다. 누구는 더 낫고 누구는 더 못하고 누구는 더 못한 일을 맡고 있고 누구는 더 월등한 일을 맡고 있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또는 각각의 은사가 다르기 때문에 몇몇 사람들이, 몇몇 우리 안에서 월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모든 일들을 다 맡아서 하려고 하지 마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그 이후에 이 말씀들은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한 몸이 되어서 서로 지체가 되었다. 어떤 사람들은 손을 맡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발을 맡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입을 맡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귀를 맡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눈을 맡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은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이렇게 이 은사의 목록들을 7가지 내지는 9가지, 고린도전서는 9가지 이렇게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꼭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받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꼭 찾아보셔야 돼요. 여러분 꼭 묻고 점검하셔야 돼요. 나는 은사가 없는 것 같다. 나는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지만 나는 아직 은사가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꼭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은사 중에 한 가지 좀 중요하게 이야기해야 될 은사가 있습니다. 바로 예언의 은사입니다.
한국교회는 이 예언이라는 말을 <clears throat> 두 가지 분명하게 해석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리 예자를 쓴 예언. 구약의 선지자들이 했던 것처럼 미래의 일들을 미리 알고 말하는 사람, 그 예언을 생각하는 한국 교회의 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의 은사라는 것은 우리들 중에 특히 어떤 영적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 각 사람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어떤 교회는 그 예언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그 무녀인가요? 그러면 그 예언하는 사람이 그 뭐라고 표현하던데 그런 사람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도 그 사람한테 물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런 해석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런 해석은 동의하지 않아요. 제가 그런 해석을 동의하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완벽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성경 말씀을 떠난 다른 말씀이 필요하지 않아요. 이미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예언을 추구하고 예언을 쫓아가는 사람들의 심리는요, 무당집을 찾아가는 사람들이랑 똑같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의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아야 됩니까? 왜 알아야 됩니까? 그게 하나님 의뢰하고 신뢰하는 신앙입니까? 저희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을요, 미리 예자가 아니라 맡길 예, 예금할 때 그 맡길 예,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 해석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언을 맡은 자들은요, 특별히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깨달아서 그 통찰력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그 말씀을 풀어주는 사람, 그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사람들을 미리 우리에게 계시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coughs> 풀어주고 알려줌으로 사람들한테 그 말씀을 깨우쳐주는 사람, 그것을 예언 맡은 사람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예언 맡은 사람들은요, 우리 중에 누굽니까? 뭐 저 같은 사람입니다. 앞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 성경을 풀어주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 예언을 다른 의미로 해석해서 오해하시는 일들이 없길 바랍니다. 제가 20년 전에 설교하셨던 옥한흠 목사님 설교도 찾아봤는데 옥한흠 목사님도 똑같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각각의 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시면서 여러분이 맡고 있는 그 은사대로 이 교회와 공동체, 우리 형제들을 섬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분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무엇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것인지 꼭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 로마서 12장은 이 교회 안에서 먼저 여러분들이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내는 것으로 출발합니다. 여러분 꼭 예배자의 삶이 이 건강하고 건전한 이 예배당 안에서의 여러분의 직분을 맡고 있는 삶에서 출발하셔서 교회 밖으로 흘러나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맡고 있는 직분을 충분히 감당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미 맡고 계신 것들이 있다면 그 맡고 있는 것들을요 계속해서 유지하시면서 이 교회의 덕을 위해서 섬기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사람들 눈에 평가받으려고 사람들 의식하면서 사람들 인정을 요구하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그 맡고 있는 것들이 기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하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분과 상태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길을 간다 할지라도 기분 좋지 않을 수 있고 때론 유쾌하지 않을 수 있고 때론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몫은 무엇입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묵묵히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은사 맡은 자의 삶입니다. 예배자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 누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은사가 무겁게 느껴지고 또 감사하게 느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럴 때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묵묵히 그 길을 가십시오. 감당해 내십시오. 살아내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삶의 자리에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내셔야 됩니다. 이겨내셔야 됩니다. 견뎌내셔야 됩니다. 무겁더라도 이겨내십시오. 견뎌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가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 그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으시면서 여러분 믿음의 분량대로 여러분 꼭 분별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예배자의 삶으로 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시라면 꼭 한 가지 이상의 일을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맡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이 내가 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부분인지 꼭 고민하시면서 그것들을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